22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기둥 위에 반구가 얹어진 모양의 입체 도형이 있습니다. 자, 원기둥의 밑면에 반지름의 길이와 높이의 합이 3으로 일정할 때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인 경우에 전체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주어져 있는 이 밑에 원기둥의 반지름 길이를 내가 R이라고 두면요. 높이는 자동적으로 합해서 3이 돼야 되니까 3-R로 표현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원기둥의 부피를 VR이라고 하면요. R에 관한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밑넓이 파이 R제곱 곱하기 높이 3-R이 되니까 자, R에 관한 3차 함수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파이로 묶어주면요. 마이너스 R 세제곱 더하기 3R 제곱이 되겠네요. 자, 그럼 언제 원기둥 부피가 최대가 되냐를 살펴보기 위해서 주어진 함수를 미분해보면요. 파이 곱하기 마이너스 3R제곱 플러스 6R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3R로 묶으면 얘는 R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니까 자, 얘는 위로 볼록한 2차 함수죠. 도함수가 0과 2에서 근을 갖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원래 함수 그래프 개형은 감소, 증가, 감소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죠. 자, R은요, 지금 3을 넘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R은 0과 3 사이의 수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럼 우리가 관찰해야 되는 구간은 여기서부터 대략 3까지인데 거기에서 최대가 되는 경우는 당연히 이 극대인 점에서, 즉 V의 2가 최대값을 갖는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계산해보면요. 파이 곱하기 자, 마이너스 8 더하기 10이니까 최대값 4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최대일 때 원기둥의 부피는 4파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그때 이 반구도 그대로 반지름 길이는 똑같이 2니까 자, 반구의 부피, 원래 구의 부피 어떻게 되죠? 자, 반구의 부피는 구의 부피의 2분의 1 곱해주면 되니까 2분의 1 곱하기 구의 부피 3분의 4파이 r 세제곱이죠. 2의 세제곱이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자, 얘를 계산해보면 자, 2 하나 약분해주고요. 그럼 얘가 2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3분의 16파이가 되겠네요. 3분의 16파이. 자, 따라서 주어진 입체 도형의 부피는 4파이와 3분의 16파이를 더해줘야겠죠? 자, 그러니까 얘는 3분의 12파이인가요? 따라서 3분의 28파이가 우리가 구하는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